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떤 교재든 어떤 학원이든 뭐든지 맹목적으로 그냥 따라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본인의 성향이란 게 있고 이제껏 쌓아온 지식이 있고 내가 잘하는 게 있는데 누가 이렇게 하면 좋다고 해서 그거를 무작정 따라하기보다는 아, 나는 이걸 어떻게 나한테 적용하면 좋겠다라는 거를 충분히 고려를 하셔서 좀 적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중국어 특기자로 대학교에 입학을 했어요. 그래서 학원을 한두 달 정도 다녀봤었는데 그때도 저는 그런 조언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 나중에 특강으로 수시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얘기를 해드렸을 때 학원이 당신들 인생을 책임져주는 건 아니니까 본인들이 알아서 전략을 짜고 더 할 수 있는 부분을 채워서 시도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사실 학원이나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 이런 부분들은 물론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도 있지만 좀 상업화돼 있는 경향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럴듯하게 보이는 게 콘텐츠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할 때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하셔서 무슨 일을 하시든지 간에 항상 자신의 케이스에 맞게 좀 들을 건 들으시고 걸을 수 있는 건 걸러내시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동영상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 동영상을 보시고 아, 어떤 부분은 나한테도 이렇게 적용을 할 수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픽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민병철 유폰을 한 달 정도 했었어요. 그게 프리 패스 같은 게 있거든요. 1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사실 취업 준비할 때는 말할 사람도 없고 되게 심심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수시로 제가 비는 시간대가 있으면 예약을 해서 수업을 진행을 할 수가 있었고, 그래서 저 따릉이 타고 다니면서도 전화하고 그냥 집 가는 길에 해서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게 재밌었어요. 사실 필리핀 강사님들이셔서 좀 안 맞으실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제가 미국식 발음으로 정확하게 발음을 했는데 오히려 지적을 해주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근데 민병철 유폰 같은 경우는 일단 끊김이 심하지가 않았었고, 제가 무슨 말을 할 때 선생님들이 가만히 잘 들어줬다는 거? 왜냐하면 제가 다른 전화 영어를 해봤을 때는 이게 주고받아야 되는 강박이 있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말을 조금 하면 바로 받아치려고 하는 선생님들이 계신데, 민병철 유폰 같은 경우는 저는 되게 재밌게 신나게 떠들면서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